자, <clears throat> 다항식이 있죠. 2차의 계수가 1인 서로 다른 두 2차식이 있다 그랬고, 나눴을 때 나머지가 모두라 했으니까 나머지가 똑같다는 뜻인 거잖아. 그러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5라고 하는 이 녀석은 뭐 어떤 2차식 ax 또는 bx라고 썼을 때 당연히 1차식이 곱해져 있을 거고 1차식이 곱해져 있는데 나머지가 2x 더하기 1이라 그랬거든. 맞죠? 그러면 이 녀석을 넘겨주게 된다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0 플러스 4는 ax 곱하기 뭐 또는 bx 곱하기 뭐로 인수분해가 될 수밖에 없다. 이 말이 됩니다. 결국 이 식을 인수분해하면은 이거를 추측할 수가 있다. 이 말이 된다는 거죠. 그럼 x 자리에 지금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을 대입을 해보면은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, 플러스 4가 돼서 0이 성립이 되겠지. 그러면 x 더하기 1이라는 인수를 가지게 될 것이고, 3차를 쳐다보고 x제곱을 완성, 2차항을 쳐다보고 마이너스 4x가 있어야 되겠지. 여기 x제곱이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4x제곱을 만들어줘야 인마가 만들어지죠. 그 다음 상수항만 쳐다보고 플러스 4라는 걸 알 수가 있다. 이 말이 됩니다. 그럼 우리가 인수분해를 완성시킨다면 x 더하기 1에 x 빼기 2 전체 제곱인 거니까 이렇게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. 됐어요? 그럼 여기서 만들 수 있는 2차식, 2차의 계수가 1인 2차식이라는 것은 <clears throat> 얘랑 얘를 곱한 한 가지 경우, 이 녀석과 이 녀석을 곱한 두 가지 경우 말고는 없다라는 거예요. 따라서 ax, bx 뭔지는 말이 없으니까 하나를 x 더하기 1에 x 빼기 2로 둘 수가 있다는 뜻이고, 또 다른 하나는 x 빼기 2 전체 제곱으로 두면 끝난다는 뜻인 거예요. 따라서 ax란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될 거고, bx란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된 거예요. 어차피 둘이 바뀌어봤자 더하는 거는 같은 결과가 나올 거니까 더한 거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2로 완성이 됐다는 뜻이죠. 둘이 더한 거. 그거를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 x에 그냥 5 대입한 결과를 생각해라. 이거와 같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50 빼기 25 플러스 2가 될 거니까 27이라는 결과가 나오겠네요.